요즘 투자 왜 이렇게 피곤하다고 느껴지나요? 예전보다 정보는 훨씬 많아졌는데 오히려 더 불안해진 느낌 들지 않으세요? 투자가 어려워진 게 아니라 투자가 피곤해졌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은 하루만 지나도 뉴스나 유튜브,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 수십 개의 투자 이야기가 쏟아져 나옵니다. 누군가는 지금이 바닥이라고 하고 누군가는 이제 하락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정보의 양이 아닌데요. 모든 정보가 우리에게 지금 판단을 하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불안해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뒤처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투자자가 점점 지쳐갑니다. 사람이 가장 피곤해질 때는 몸을 많이 쓸 때가 아니고 결정을 계속 내려야 할 때입니다. 요즘 투자는 매일매일 판단을 요구합니다. 지금 팔아야 할까? 더 사야 할까? 환율은 괜찮을까? 환전을 해도 될까? 금리는 어디까지 오를까? 이 상태에서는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판단 노동, 생각 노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투자가 아니라 의사결정의 연속이 되어버린 셈이죠. 아이러니하게도 생각을 많이 하고 판단을 많이 내릴수록 투자는 오히려 잘 되지가 않습니다. 기준이 없으면 모든 뉴스가 무서워지고 모든 하락이 공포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계좌를 보는 게 너무너무 스트레스예요. 투자가 재미가 없어졌어요. 인생에 낙이 없어요. 자, 이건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문제입니다. 편한 투자는 좋은 종목에서 나오지가 않습니다. 덜 판단해도 되는 그런 구조에서 만들어집니다. 매일 맞춰야 하는, 매일 예측해야 하는 투자는 언젠가는 반드시 지치게 됩니다. 투자가 힘들어졌다면 그건 시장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무 자주 생각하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투자란 원래 이렇게 피곤한 일이 아닙니다. 피곤해졌다면 그건 불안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투자자들은 말했습니다. 예측하려 덤비지 말고 시장에 맡기라고. 지금 점검해야 할 건 투자 종목이 아니라 내 포트폴리오가 과연 패시브한가? 라는 질문입니다. 밤새 시황에 흔들리기보다 훌륭한 기업과 시장에서 검증된 이티에프로 조금은 내려놓고 마음 편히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는 있는 힘껏 달려야 하는 백 미터 달리기 전력 질주가 아니라 주변의 풍경을 바라보며 천천히 걸어가는 산책 코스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을 조금이라도 정리해주는 시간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황금별의 부자노트였습니다.